2021 1학기 중간고사 경기여고 14번 문제입니다. 그림은 원자 A부터 C의 전자 배치를 나타낸 것이다. 자, 일단 원자래요. 자, 원자라고 딱 표현한 거는 전기적으로 중성이죠. 중성. 그 얘기는 양성자 수랑 전자의 수가 같은 거죠. 뿔마가 같아야 되니까 중성 나오려면. 됐죠? 그러면 전자의 수를 다 세면 그걸로 양성자 수 같으니까 원자 번호 처리하면 되겠죠. 그죠? 자, 몇 개? 두 개. 그죠? 첫 번째 개도 두 번째 개도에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 개. 원자 번호 9번. 플로린. 됐죠? 문제 없죠? B. 가운데 두 개 있고요. 두 번째 줄에 8개 있고요. 됐죠? 세 번째 한 개 있다. 토탈 몇 개? 11개. 원자 번호 11번. 누구? 나트륨. 됐죠? 잠시만요. 쌤이 목이 좀 안 좋아서요. <coughs> 죄송합니다. 자, 계속 갈게요. 자, C는요. 두 개 있고요. 8개 있고요. 자, 그 다음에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 개. 꽉 찼네? 됐죠? 10개, 18개. 원자번호 18번. 아르곤. 됐죠? 됐죠? 갑니다. 그러면 갑시다. 자, 격번에 A의 전자 숫자, 양성자 수랑 같은 거잖아. 9개, 그죠? 아까 우리 세봤잖아. 그죠? 맞고요. 됐지? D번에 B는 할로젠, B 나트륨 알칼리 금속이죠. 알칼리 금속, 그죠? 할로젠 아니죠? 여기 할로젠, A가 할로젠, 그죠? 틀렸고요. 17족, 이건 1족, 그죠? 틀렸습니다. D번에 C는 다른 원소와 화학 결합을 잘하냐고? C 아르곤 비활성 기체. 활성이 없다는 얘기는 반응성이 거의 없다는 거죠. 누구랑 그냥 반응 안 하죠. 잘 결합 이런 거 안 해요. 그죠? 틀렸고요. 마지막에 물질 B, 자 BA, 나트륨과 플로린. 됐죠? 금속과 비금속이네. 그럼 뭐 이온결합. 이온결합 물에 녹으면 전기 잘 통하죠? 맞습니다. 정답은 기역과 리을이 맞습니다.